사장님, 오늘은 배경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가짜 같진 않은데?
진짜예요. 저희가 뭐 언제 가짜로 하는 거 있던가요? 뭐 크로마키 이런 거 좋아하지 않는 곳이라서 직접 일이 있으면 갑니다.
햇살도 너무 좋고 뒤에 물도 흐르는데 도대체 어디 오신 건가요?
세상에서 가장 자유롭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와봤습니다. 한 달 뒤면 자유가 사라질 게 눈에 뻔히 보이는 상황이라서 자유가 무엇인지 좀 만끽하고 가고 싶고, 특히나 자유로운 국가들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너무 궁금해서 멀리 멀리 와봤습니다. 무려 비행기를 14시간을 타고 왔는데 너무 먼 것 같아요.
자유의 여신상도 안 보이고 미국은 전혀 아닌 것 같고 어딘가요?
미국이 자유로운 국가인 건 맞지만 제가 생각하는 더 자유로운 국가는 바로 이곳입니다. 바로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
네덜란드가 자유의 국가였나요?
어유, 스페인한테 독립할 때부터 자유를 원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나라 아니겠어요? 물론 본인들만 자유롭고 노예나 이런 분들은 전혀 자유롭지 않은 나라였긴 했는데 첫날부터 저희가 피부색이 약간 달라서 그런가 썩 반응이 좋진 않더라고요.
정말 불친절했죠?
제가 피부만 좀만 더 하얬으면 좀 덜했을 텐데 역시나 <laughs> 유럽에 왔다는 게 첫날부터 느껴져가지고 그래 맞아, 동양인은 유럽에 오면 안 돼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뒤에 운하 보이세요? 이 운하? 네덜란드 하면 운하 아니겠어요?
너무 예뻐요.
특히 암스테르담 하면 운하잖아요. 제가 사실 제일 와서 보고 싶었던 게 이 수상가옥이었어요. 배처럼 보이는 수상가옥이라는 말 좀 그렇죠. 배죠, 배. 배에서 살고 있는 거죠. 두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동수단이 아니었나요?
이동수단도 있지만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도 굉장히 많다는 얘기를 하도 어렸을 때부터 들었지만 눈으로 보질 못해서, 제가 배낭여행도 대학교 때 와봤었지만 네덜란드는 못 와봤거든요. 그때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이런 큰 나라들만 왔었는데 네덜란드 드디어 오게 돼서 너무 기쁜 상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곳만 있지 않고 다른 신도시도 있더라고요. 신도시가 설마 없겠어요? 왜 이렇게 우리나라 높은 양반들은 유럽 와가지고 희한한 건물들만 보고 가나. 그것도 두 번째 포인트예요. 자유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정치인 노무 새끼들은 네덜란드에 와가지고 맨 희한한 건물만 보고 가나. 사실 어제 저희도 봤죠. 어제 오는 기찻길 옆에서 저 희한한 건물 저거 왠지 그 오세훈 님이 좋아하게 생겼다 생각해서 저희가 사진 찍어놓은 거 하나 있잖아요.
맞아요. 돌출형 발코니?
돌출형 발코니 그 자체 아닙니까? 근데 그거 말고도 멀쩡한 빌딩 바깥에다가 옥의 계단 만들어가지고 <laughs> 대피로를 왜 거기다 만들죠 굳이? 그런 것들이 여기 오면 아주 많이 보이는 것 같고, 이쪽에서 이 북유럽에서 건축 공부하신 분들은 그게 최고라고 생각들 하시니까 이 대한민국과 전혀 다른 이런 풍광의 나라와 왜 대한민국에 자꾸 왜 유럽을, 네덜란드를 자꾸 이식하려고 그러는가, 정말 저희가 궁금해서 왔습니다. 5월달에 엄청 바쁜데 그 바쁜 거를 5월 초반에 다 몰아넣고 4월 말 5월 초에 정말 미친 듯이 바쁜 상황을 해결하고 잠깐 짬을 내서 와서 오늘부터 쭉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에요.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얼마나 이 유럽 상황을 우리나라에 적용을 괴상하게 하면서 본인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다 가져가고 싶어 하는지 이런 것들도 다 하나씩 둘씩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옆에 보면 자전거 태우고 가는 이런 모습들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왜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가 없냐? 여기 지금 차가 별로 없잖아요.
정말 차 소리가 안 나요. 차가 지나가더라도 전기차 정말 많고요.
네, 이게 차를 못 사게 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대한민국의 미래가 이거라면 저는 너무나 슬플 것 같아요. 대한민국은 슬픈 상황이 거의 왔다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부터 자유 따위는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여기가 딱 그 꼴입니다. 자유란 있긴 있는데, 자유가 있어 보이는데 자유를 유지하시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세금을 많이 내는 거다. 이 네덜란드가 옛날부터 세금으로 유명한 나라 아니겠어요? 네덜란드, 영국, 이 영란이라고 하죠. 영란. 이 영란 두 나라는 옛날부터 세금 많이 내면은 인간답게 살 수 있고, 세금 못 내면 저 멀리 쫓겨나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선진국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 대한민국은 미국의 구조가 아니라 이런 유럽의 구조로 가고 싶어하는 아주 대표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저희가 유럽을 잘 봐둘 필요가 있겠다. 첫 번째 나라로 네덜란드를 선택해봤습니다. 선택했던 이유 중에 뭐 핵심은 그거죠. 직항이 있어서 <laughs> 한 번에 쉽게 올 수 있어서. 그래서 지금 옆에 또 지나가는데 아버지가 4명이나 애 태우고 가는 거 보니까 참 좋네요. 근데 여기도 보니까 딱 보이시는 것처럼 집들도 워낙 오래됐고 이런 것만 있지 않다는 거 꼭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유럽 하면 옛날 집 이런 1700년대 공구리 200년 300년 이런 얘기 좀 제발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얘기 할 거면 저희가 로마에 갔죠. <laughs> 로마에 가가지고 2000년 된 공구리도 멀쩡한데 뭔 놈의 공구리 타령이냐, 재건축 재개발이냐 이런 얘기 할 것 같아서 네덜란드에 오게 된 이유 계속 드리고 있어요. 너무 길게 찍고 있는데 팔 아프시죠? <laughs> 이제는 다른 데로 이동할 때가 됐습니다. 지금 아침 8시인데 이런 좋은 햇살 맞으면서 여기 공기가 생각보다 맑아요. 중공이 멀어서 그런가 공기가 아주 깨끗한데 맑은 공기와 함께 좋은 이야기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로를 쭉 따라 걷다 보니까 양 옆길에는 이렇게 건물들이 있는데요. 지금 수로 보면 양쪽에 주차해 놓은 배들이 정말 많잖아요. 우리가 되게 신기한 걸 발견했죠.
뭐가 신기하죠?
그 배에 집 주소가 써 있는 거예요.
사람들 사는 집이니까요. 이 배들은 웬만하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수로는 사실 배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1차선에 주차를 마구 해놓은 그런 느낌이랄까?
지금 바로 뒤로 배 지나가고 있는데 저기 지나가는 저런 배들 보면은 저런 것들이 타는 배들이고, 아까 저기는 사람들 사는 곳이죠.
어?
저 배들은 아까 저기서부터 왔던 배인데 저 배는 유람선이겠죠?
관광용이네요.
네, 지금 배 지나가는 쪽 뒤쪽으로 보시면은 저기도 배 많이 서 있지만 그 뒤에 집들 보시면 집들도 참 폭 좁죠. 유리창 엄청 크고 저런 것들도 참 이 동네 특징인 것 같습니다.
엄청 특이하다고 생각했던 게 집들이 건물과 건물 사이에 틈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벽을 다 대놨죠. 신기하더라고요. Detached house라고 그랬나요?
샌프란시스코 갔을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까 여기를 쭉 이렇게 걸어오는데 제가 어퍼이스트 와 있는 느낌하고 <laughs> 좀 비슷했어요. 반지하 집들 쭉 있고 윗집들 쭉 있는데 집들이 다 붙어 있더라. 상당히 큰 특징 아니었나 보고 있습니다. 이러면 집 부수기 되게 힘들죠. 이거 집 부수면 쫘라락 <laughs> 넘어질 수도 있어요. 저희가 오고 있는 중간중간에도 리모델링 하는 집 한 3군데 정도 봤죠. 저희 숙소도 어제 보니까 리모델링 해놓은 집이긴 하던데 계단이 정말 <laughs> 올라갈 수가 없을 정도로 좁았지만 그런 곳에서 그냥 그냥 사는 게 유럽식 라이프 아니겠어요? 제가 생각하는 건 저 멀리 있는 저런 집들이에요. 저쪽에 보시면 높은 건물도 <laughs> 많잖아요.
아,
아니 무슨 유럽은 높은 빌딩 없냐고요. 고층 빌딩 같은 거 유럽은 하나도 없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꾸 이런 것만 보여주면서 이런 데서 살면 행복하지 않겠냐. 근데 지금 주차해 놓은 거 보시면 엄청 괴롭지 않습니까 지금?
오는 길 내내도 지금 찻길인지 인도인지 구분도 안 되는 곳에도 지금 자전거와 사람과 차가 다 막 하나가 돼가지고 <laughs> 심지어 거기에 지금 애 넷 태우고 자전거 출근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나. 정말 이 괴로운 이런 상황들이 저는 과연 여기서 뭔가 배울 게 있는지 매우 의문이긴 합니다. 왜 이 말도 안 되는 1700년, 1800년대 가옥들로만 구성되는 국가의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하시는 윗분들은 왜 이렇게 많으냐. 이건 다 제 생각인데 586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제 나이만 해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30, 40대만 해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586들은 뭔가 이 책에 나오던 선진국의 모습들 막 이런 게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닌가. 저쪽에 보시면 저런데 물에 둥둥 떠 있지만 뭔가 집이 좋아 보이고 위에는 잔디밭도 뭔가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저기 깃발도 저거네요. 레인보우네요. 저런 것들 막 보이는데 저런 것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
놀라워요. 저 수상가옥 집 안 정말 들어가고 싶네요.
네. 왜요? 나 안 가고 싶은데.
예쁜데?
저는 저런 거 원치 않습니다. 저는 고층 주거를 원하거든요. 저는 물 옆에 <laughs> 물 비린내 나는 거 막 웃으면 살고 싶지 않아요. 이런 모습도 여기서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잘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정치인들, 특히 586 그 늙은인 정치인들이 원하는 모습이 유럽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럽 편의 결론은 이 왜 낡디 낡은 유럽의 시스템을 자꾸 한국에 <laughs> 적용하려고 하는 것이냐라는 비판으로 아마 끝날 것 같고, 정말 정말 무서운 거는 다시금 신분제가 찾아오지 않을까. 유럽하면 신분제 아닙니까? 자기들한테만 자유가 있고 유색인종이나 노예들은 자유가 없는 곳이 유럽이었는데 자유를 공평하게 줬던 곳이 미국이었다고 한다면 여기는 말 그대로 특정 계층, 그들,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면 어감이 안 와닿고 우덜이라고 해야 좀 더 와닿죠. 여기 우덜란드, 아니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우덜들이 사는 곳과 비슷한 모습으로 가려고 하는 전초전의 국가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일부러 이 네덜란드에 온 겁니다. 우덜란드로 가는 첫 시작이 한 달도 안 남은 것 같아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세요. <laughs> 가요.